회사에서 실무를 하다 보면 보고해야 되는 숫자의 자릿수 때문에 헤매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시죠. ROUND 함수를 사용하면 된다는 정도는 다들 알고 계신데 ROUND 함수를 사용할 때 뒤에 인수를 뭘 입력해야 될지 헷갈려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ROUND, ROUNDUP, 그리고 ROUNDDOWN 함수를 사용할 때 자릿수를 결정하는 방법에 대해 아주 쉽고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인싸팀장입니다. 오늘은 ROUND 함수로 찾아왔는데요. 먼저 ROUND 함수의 종류 세 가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ROUND는 반올림하여 숫자의 자릿수를 결정하고요. ROUNDUP은 올림하여 숫자의 자릿수를 결정하고 ROUNDDOWN은 버림하여 숫자의 자릿수를 결정하는 함수입니다. ROUNDDOWN도 ROUND, ROUNDUP 함수와 사용 방법은 같은데 우선 사용 빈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사용하는 ROUND와 ROUNDUP을 중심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OUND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은 먼저 등호 입력하시고 ROUND 입력한 다음 괄호 열고 탭으로 괄호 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내가 백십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이거를 일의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십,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고 내고자 한다 라고 했을 때는 콤마 마이너스 일을 하시고 엔터 치시면 이렇게 반올림이 됩니다. 여기서 앞에 반올림할 값은 특정 셀이 될 수도 있고 수식이 될 수도 있고 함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ROUND 함수를 언제 사용해야 되냐 보다는 대부분의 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 게 자릿수 문제인데요. 아래 제가 정리한 내용만 기억하시면 ROUND 관련 함수는 완전히 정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정리한 내용 보여드릴게요. 먼저 ROUND 함수를 적용할 숫자가 정수일 때 또는 정수로 표시하고자 할 때는 자릿수에 마이너스 숫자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음수를 입력하면 되는 겁니다. 이때 내가 예를 들어서 천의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만의 자리까지 계산해 보고 싶다. 즉 영을 네 개를 만들고 싶다 라는 거잖아요. 이때는 영을 네 개로 만들고 싶으니까 마이너스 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만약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맞습니다. 마이너스 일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영을 한 개만 만들고 싶다는 의미이니까 영을 내가 몇 개 만들 거냐에 따라서 마이너스 만들고 싶은 영의 개수 입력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밑에 예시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 일, 이, 삼, 사, 팔, 오, 사, 오, 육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이걸 이제 천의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만의 자리까지 나타내고 싶다 라고 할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이너스 사, 즉 영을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일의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고 싶다 할 때는 영이 한 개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입력한 겁니다. 만약에 일, 이, 삼, 사, 구, 오, 영, 영, 영이라는 숫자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숫자를 만의 단위까지 나타내고 싶어서 ROUNDUP 일, 이, 삼, 사, 구, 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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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마 마이너스 사를 하면 만의 자리 숫자가 구이기 때문에 오가 반올림 되면서 십이 되기 때문에 영이 하나 더 늘 수는 있는데요. 이런 거는 충분히 이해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이것까지 생각하시면 너무 머리가 아프기 때문에 내가 원래 만들고자 했던 영의 개수만큼을 마이너스 입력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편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소수인데요. 정수는 콤마 뒤에 마이너스 숫자가 영의 개수를 의미한다고 생각하면 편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소수에서는 영의 개수가 아니라 내가 나타내고 싶은 소수점 자릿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낼 거야 하면 콤마 일, 둘째 자리까지 나타낼 거야 하면 콤마 일을 입력하면 되는 거죠. 지금 한번 보실까요? 소수가 일이삼 점 사오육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이 숫자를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고 싶다 라고 하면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고 싶은 거니까 콤마 일을 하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고 싶다 라고 하면 콤마 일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정수하고 소수는 정말 쉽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생각하면은 정말 쉽고요. 근데 이제 백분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생각을 더 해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십오 점 오사이 퍼센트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눈에 보이는 대로 ROUND를 해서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고 싶다 했을 때는 앞서 알려드린 대로 하면은 콤마 일을 입력하면 될 텐데 콤마 일을 입력을 하니까 이상하게 이십이 되어버리죠. 여기서 반올림을 했잖아, 그죠? 왜 그럴까요? 이유는 십오 점 오사이 퍼센트는 실제로 이게 소수로 치환을 하면은 영 점 일오오사이라는 숫자이기 때문에 백분율을 그대로 보시면 안 되고 소수로 치환을 해서 생각을 해야 합니다. 즉 나누기 백을 해서 소수점을 앞으로 두 칸 당겨 놓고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백분율일 때는 보이는 소수점 플러스 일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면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일오 점 오사이 퍼센트는 소수로 치환을 하니까 영 점 일오오사이가 됐고, 내가 아까 여기 지금 백분율일 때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고 싶었으니까 이게 소수로 치환을 했을 때는 소수점 셋째 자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콤마 삼을 한 겁니다. 네, 콤마 삼을 하니까 내가 나타내고 싶은 백분율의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게 되는 거죠. 어, 지금까지는 기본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네, 그럼 이제 예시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수 시트로 와보시면 정수에서 round, round up, round down 사용 예시인데요. 어, 연봉을 십이로 나눠서 월 기본급을 지급해야 되는데 회사 규정상 월 기본급은 백 원 단위로 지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연봉을 십이로 나누면 월 기본급이 보시는 것처럼 삼공팔삼 삼삼삼 점 삼삼삼이 되는데요.
이때는 백 원 단위까지 계산을 하려고 하면은 소수점은 무시를 해도 되잖아, 그죠? 그랬을 때 백의 자리까지 나타낼 거야 라고 했으니까 영이 두 개가 되겠죠. 이때는 마이너스 일을 하면 되겠죠. 함수 한번 입력해 볼게요. 등호 입력하시고 ROUNDUP 셀 선택하시고 콤마 마이너스 이 적용을 하게 되면은 삼공팔삼사공공이 됩니다. 여기서는 왜 round up을 생-, 사용을 했냐면 회사에서 연봉 계산을 해서 월 기본급으로 나누어서 줄 때 연봉보다 적게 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절상, 즉 올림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은 round up을 사용을 한 겁니다. 어, 다음 아래 통신수당 같은 경우 한 달에 육만 원이 지급되는데 이제 중도 입사라던가 휴직 후 복직을 해서 일할 계산을 해야 할 경우가 생깁니다. 이때는 마찬가지로 수당도 백 원 단위로 지급한다라는 규정이 있을 경우 똑같이 round up을 해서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일할 계산을 하면은 지금 한 달에 삼십일 일인 달에 이분은 십오 일만 근무를 해서 십오 일치만 지급을 해야 된다고 할 때 전체 통신수당을 한 달 삼십일 일로 나눈 다음에 십오 일을 계산을 해서 이렇게 이만 구천삼십이 원 점 오이오팔 원이라는 숫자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백 원 단위로 계산을 하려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round up 한 다음에 셀 선택하고 콤마 마이너스 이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백 원 단위까지 계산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제가 지금 오른쪽에 실사용이라고 해가지고 함수를 조금 다르게 입력을 해놨잖아요. 우리가 실무에서는 이렇게 일할 계산을 한 다음 이걸 다시 round를 계산하는 열을 다시 만들진 않아요. 그러니까 열을 불필요하게 추가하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이고 보기도 싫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하지는 않고 이걸 일할 계산을 하면서 바로 round로 묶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는 이 수식 앞에다가 ROUNDUP 입력하고 수식이 끝난 뒤에다가 콤마 마이너스 일을 입력하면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죠. 물론 이 뭐 소수점은 지금 자릿수 줄임으로 이렇게 줄여버리면 되거나 여기서 컨트롤 쉬프트 일 눌러가지고 이렇게 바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어, 다음에 이제 아래에 있는 인건비 예산이라던가 교육비 예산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뭐 말도 안 되는 숫자를 만들어내긴 했는데 이거는 직접 한번 함수를 입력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밑에 조건을 제시를 해놨는데 이 조건대로 한번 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정수에서 ROUND 함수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다음은 ROUNDDOWN 함수인데요. 우리가 사택을 임차해야 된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때 연간 임차료가 만약에 주인이 뭐 천삼백만 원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주인하고 협상하는 과정에서 아, 저희는 월세로밖에 지급 못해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때는 월세로 계산을 해보니까 일공팔삼삼삼삼 점 삼삼삼 이렇게 나와요. 이럴 때는 회사 입장에서는 만 원 단위로 계산하고 천 원 단위까지 버리는 게 가장 좋겠죠. 물론 임대인이 싫어하겠지만 그래도 회사는 이렇게 계산해서 먼저 제한해 보는 게 좋기 때문에 계산을 할 때 이렇게 ROUNDDOWN 함수를 써서 만 원 단위로 계산을 하려면 영이 네 개 보이면 되니까 마이너스 사를 하면 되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되면은 백팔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한 달에 삼천삼백삼십삼 원 정도를 아끼는 거니까 그래도 어쨌든 뭐 회사 입장에서는 손해볼 건 없잖아요. 그래서 ROUNDDOWN 함수도 ROUND, ROUNDUP 함수하고 똑같이 뒤에 자릿수 결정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소수에 대한 ROUND 함수 적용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예시 파일에서 회사 전체 직원의 연봉 합계는 사구공사육일오육이오라고 가정을 하고요. 우리 회사 직원이 육십오 명입니다. 육십오 명일 때 일 인 평균 월 기본급을 구해서 보고를 해야 된다. 그런데 원 단위까지 보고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건 정수의 관점에서 생각을 하면 조금 더 편합니다. 어, 영을 하나도 나타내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일의 자리까지 다 나타낼 거기 때문에 영을 하나도 안 만들 거잖아요. 그래서 round해서 자릿수는 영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이거는 round를 하든 round up을 하든 크게 상관은 없는데 저는 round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다음 예시를 볼게요. 다음 예시에서는 전체 인원이 육십오 명인데 연간 교육 총 참여 횟수를 보니 백오 회였어요. 이런 경우 인당 교육을 몇 회 참석했는지를 보고해야 되는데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보고해야 된다네요. 마찬가지로 ROUND 함수로 반올림을 할 거고요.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표현을 할 거기 때문에 콤마 일을 입력을 하시면 되는 거죠. 제가 함수를 다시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게 됩니다. 지금 둘째 자리가 일이기 때문에 버림을 한 거죠. 네, 이제 다음이 아까 말씀드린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백분율인데요. 이 예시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체 인원이 육십오 명이고 교육 참여 인원이 이십칠 명일 때 참여율이 얼마나 되는지 소수 첫째 자리까지 보고를 해야 된답니다. 이때는 먼저 참여 인원 나누기 전체 인원을 해서 표시 형식을 백분율로 바꾸겠죠. 그러면 이렇게 참여율은 사십일 점 오삼팔 퍼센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거를 이제 백분율에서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구해서 보고를 해야 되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래 소수점 첫째 자리라고 하면 일을 입력을 하면 되는데 아까 나누기 백을 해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일을 해, 해주라고 제가 했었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일을 해서 콤마 삼을 입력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이거를 만약에 눈에 보이는 대로 그냥 여기에서 콤마 일을 입력을 했다고 하면 사십 퍼센트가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백분율은 항상 이거를 소수로 바꿔주고 계산을 하는 게 맞는데 어, 꼭 그렇게 하기가 귀찮으니까 그냥 내가 나타내고자 하는 자릿수 플러스 일을 해줘라 는 것만 기억하시면 충분히 쉽게 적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소수점 아래에서 반올림은 ROUND 함수보다 홈탭에 있는 자릿수 늘리기 그리고 줄이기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그냥 버튼 한번 이렇게 누를 때마다 이렇게 자릿수가 늘어나고 이렇게 줄어들기 때문에 얘는 ROUND를 하면서 이렇게 자릿수를 움직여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아니면은 지난번에 알려드린 셀 서식 컨트롤 일 눌러가지고 셀 서식 들어간 다음에 사용자 지정해서 그냥 이게 지금 영 점 영영영영 퍼센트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자릿수잖아요. 그럼 이걸 만약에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고자 한다면 영 점 영 퍼센트 이렇게 해주시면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구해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사실은 소수점 아래는, 음, ROUND 함수보다는 자릿수 늘리기 줄이기를 많이 사-, 사용하긴 하는데, 이게 또 전체 셀에 적용을 하려고 하면은 함수로 입력하는 것도 편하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다 알고 있으시면 사용하시는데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ROUND 관련 함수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